인셀덤은 무슨 제품이길래 피부가 이십 년 전처럼 젊어지는가? 우리 현대 역사는 백여 년 전부터 몇 번의 크고 작은 전쟁을 거치며 문명을 거듭 발전시켜 왔습니다. 과거 큰 세계대전 후 의학 박사들은 환자들의 화상이나 상처를 빠르게 치유하기 위해 의약품을 개발하면서 리포좀 공정을 발명하게 되었습니다. 이 공정은 미세한 나노캡슐 형태로 각질 아래 수분 저지막을 지나 진피까지 약물을 전달하는 시스템으로 병원에서 피부를 재생, 치료했던 기술입니다. 이십일 세기 이 기술이 발전, 화장품에 활용되어 고가의 화장품의 이에서 칠 퍼센트 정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리포좀 공법의 단점은 많은 함량을 사용하면 흡수된 후 호전 반응이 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화장품 바르듯 문지르거나 세게 터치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존 제품들의 이에서 칠 퍼센트라는 극소량만 처리되어 꾸준히 사용 후 호전 반응이 안 느껴지게 만들어졌습니다. 대조적으로 인셀덤은 사십 퍼센트가 들어가 있어 효과는 극대화되고 고가의 제품에 비해 대중화를 시키고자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대신 인셀덤은 호전 반응이 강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셀덤은 사용 방법을 잘 지키셔야 합니다. 사용 방법은 나노 캡슐막이 터지지 않게 살며시 얹어주듯 피부 위에 올려놓아야 합니다. 대신 변화는 확실하고 젊은 상태로 유지됨은 믿어도 됩니다. 화장품이 과거 아름다움만 추구했다면 이제는 보조적 치료로 세포 개선과 피부 재생을 도와주고 노화를 막아주는 치료 화장품의 시대가 되었습니다. 미를 추구하는 화장품의 대표적 성분은 합성 계면입니다. 이런 유해한 성분을 사용하다 보니 경피독으로 인해 각종 피부 알레르기, 아토피 등이 생겨나고 간접적으로 암 발생의 원인이 되었던 게 의학에서도 밝혀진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소비자들은 피부에 안전한 천연 성분이나 무해한 성분을 찾고 있는 실정입니다. 남녀노소 인셀덤을 제대로 알면 사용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인셀덤은 이 시대 트렌드에 맞추어 cosmeceutical이라는 치료 화장품, 성형 화장품입니다. 노화가 진행되면서 각종 화장품부터 시술 등으로 젊어지기 위한 투자를 하는데 인셀덤은 얼굴 미백, 주름 개선과 더불어 피부질환 치료제, 즉 무해한 화장품으로 장기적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인셀덤은 tripliposome, 즉 삼겹으로 된 나노 캡슐 안에 미백 효과, 주름 개선, 피부 보습, 피부 탄력에 좋은 천연 복합물이 담겼으며 이 성분들이 피부 진피까지 흡수되어 세포 재생을 도와주는 개선제에 속합니다. 그래서 사용 방법이 기존 화장품과 달라 반드시 숙지하셔야 하고 호전 반응 또한 알고 계셔야 합니다. 제품 성분은 무해한 그린 등급 판정을 받아서 안전하다는 것은 입증되었습니다. 자, 젊은 시절로 얼굴을 되돌리고 싶으신 분은 망설일 필요 없이 선택하십시오. 사업이나 인간관계에서 얼굴의 변화는 큰 도움을 받습니다. 보톡스나 필러로 얼굴의 일시적인 시술이 추후 어떤 모습으로 변화되는지는 잘 아실 겁니다. 부작용 없이 안전한 화장품, 인셀덤으로 피부를 개선하시길 바랍니다.